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되 우리 혼자가 아닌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주의 능력의 천군이 지키는 복된 하루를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은혜를 예수 이름으로 주신다 약속하셔서 이 예수 이름 부르며 찬양하며 정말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이 시간도 나의 영혼을 일깨워 주옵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사 진정 오늘도 나의 말씀, 나의 기도, 나의 전도 속에 살아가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고 정말 이 시대를 살리는 전도자의 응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16장, 누가복음 16장 1절로 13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6장 1절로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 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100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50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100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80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청지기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 청지기가 옳지 않은 청지기, 불의한 청지기라고 부르죠. 왜냐? 그가 오늘 1절 말씀 보니까 어떤 부자의 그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 청지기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주인이 더 이상 청지기를 하지 마라. 내 재산을 네가 함부로 쓰다니 그만두라. 이렇게 이야기를 듣죠. 그러니까 이 청지기가 고민이 나오지 않습니까? 3절에 보니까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앞으로 뭘 먹고 살지? 땅을 파자니 내가 힘이 없고 그렇다고 내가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그러다가 아, 내가 할 일을 알았다. 그러면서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한 명 한 명 부르지 않습니까? 불러서 뭐 했냐? 빚을 탕감해 줬어요. 뭐 전부는 아니지만 6절에 보니까 기름 100마를 빚진 자는 와서 50이라고 써라. 아이, 참 절반이나 깎아주는 거죠. 또 7절을 보니까 밀을 100석이나 빚진 자는 80이라고 써라. 얼마나 그 빚을 진 사람은 고맙겠습니까? 이렇게 빚을 탕감해 줌으로 자기가 이 자리에서 물러나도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일을 하는 걸 보고 이 주인 부자가 야, 너 참 일을 지혜롭게 하는구나 라고 칭찬을 했습니다. 사실 이런 구절을 보면 이걸 지혜롭다고 해야 되나? <laughs> 역시 이 도둑놈이었구나. 주인의 것을 함부로 허비한 자가 맞구나. 이렇게 생각할 텐데 오늘 예수님은 이 비유를 드시면서 이 사람을 지혜롭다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잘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가 이 자기의 직분과 이 재물을 가지고서 지혜롭게 자기 미래를 준비했다. 그런 얘기죠. 이 칭찬을 받은 이유 중에 또 한 가지가 뭐냐면, 부자는 이 주인 부자는 이 로마 시대 때 큰 이익을 얻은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걸로 이익을 얻었냐? 고리대금을 통해서 사람들을 착취한 거죠. 아주 높은 이자를 받은 것입니다. 원래 이스라엘에는요, 이자를 받는 법이 없어요. 이자를 받는 법. 율법적으로 돈을 빌려줘도 거기에 대해서 이자를 받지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 로마 시대가 들어오면서 이자를 받는 그런 일이 성행하기 시작했죠. 근데 이 주인이 얼마나 그 이자를 높게 받는지 사람이 도무지 갚기가 힘든 거예요. 못 갚으면 이자가 또 원금이 돼서 계속 빚이 늘어나고 늘어나고 결국은 진짜 죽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이 청지기가 바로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차피 주인이 고리대금을 통해서 많은 이득을 취했으니 내가 절반을 깎아줘도 이건 남는 거다.
내가 20%를 깎아줘도 주인은 이미 많이 남는 거다. 그래서 그렇게 고리대금으로 시달리던 자들을 자기가 깎아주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메시지를 통해서 뭘 발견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큰 어려움 속에서 답을 내기 전에 영적인 힘을 먼저 얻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쫓겨나거나 망하면 그냥 낙심하고 포기합니다. 청지기도 갑자기 잘린 거 아닙니까? 이제 그만둬라. 그러니까 내가 일할라니 힘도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고, 근데 그 가운데에서 답을 찾았단 말이에요. 답을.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우리도요. 근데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우리도 이 문제와 위기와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막 머리를 써서 방법을 찾기 이전에 굉장한 영적인 힘을 우리는 먼저 얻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가 잘되고, 영적으로 힘을 얻어야 됩니다. 머리를 써서 진짜 우리가 경험을 통해 방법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그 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능력의 천군이 도와야 저주 재앙의 세력이 꺾여요. 진짜 그래서 뭐 해야 되냐? 영적으로 힘을 얻는 기도 시간, 그 시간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어려움을 당했던 렘넌트들, 요셉이나 다윗이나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이나 또 초대교회의 중직자들, 이런 사람들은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하나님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사람의 도움이 아니라 누구를 힘입도록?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축복을 힘입도록 만드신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진짜 기도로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축복을 힘입는 언약을 알았던 거죠. 그래서 요셉과 여호와께서 늘 함께 하시고, 또 진짜 다니엘도 뜻을 정해서 하루 세 번씩 정시기도 하고, 이 영적인 힘이 있었기 때문에 이들도 억울한 일을 당하고 모함을 받고 진짜 위기가 있었어도 그들은 예수 이름의 기도로 살아남았다. 그거죠. 자, 두 번째로 이렇게 우리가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중에 영적인 힘을 얻으면 뭐하냐? 거기서부터 지혜가 생겨요. 보통 사람들은 문제가 오면 죽이는 생각을 해요. 내가 살기 위해 남을 죽이는, 남을 해치는 그런 생각을 먼저 합니다. 그러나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주신 힘을 얻은 사람은 영적인 지혜, 즉 살리는 지혜가 나옵니다. 살리는 지혜. 나 살자고 남 죽이는 게 아니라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그런 지혜를 하나님 주신다는 거죠. 청지기는 자기 주인이 그 고리대금이라는 폭력을 이용해서 지워둔 사람들에게 잔뜩 지어놓은 빚을 깎아주는 지혜를 발휘했어요. 그걸 본 주인마저도 야, 이놈 봐라. 이놈 참 지혜롭게 일을 하는구나 하고 칭찬을 했다는 거죠. 사실 청지기 자신을 살리기 위한 지혜였는데 자기만 사는 방법이 아니라 어려운 사람도 살리는 지혜를 발휘했다는 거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나도 살고 남도 사는 방법이 뭡니까? 진짜 예수 이름의 기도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내가 살고요. 내가 살아나면 남 죽이지 않습니다. 남 괴롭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남도 살립니다. 나도 살고 다른 이도 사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지혜를 달라고, 성령의 인도받는 지혜를 달라고. 내 저 사람 미운데, 저 사람 때문에 내가 힘든데, 하나님 내가 나도 살고 저 사람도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 주시고 성령으로 천군으로 도와달라고 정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럴 때 뭐가 오냐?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오기 시작합니다. 진짜 우리가 기도할 때 강단을 통해서 하나님 답을 주셔요. 본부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답을 주셔요. 자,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된 것처럼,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된 것처럼 보이지만 오늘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한 것입니다. 우리가 아주 어려운 사람, 정말 위기 가운데 빠진 사람을 또는 상처받은 사람을 찾아가서 도와주고 위로하면요, 그 사람은 그 일을 영원히 잊지를 못합니다. 정말 고마워합니다. 내가 그토록 어려웠을 때, 아무도 안 도와줬을 때 나를 그 사람이 도와줬어. 나를 그 사람이 위로해줬어. 저도 현장에서 정말 외면당하고 무시당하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다 보면 굉장히 고마워해요.
한동안은 아주 뭐랄까 지겨울 정도로 저에게 의존하고 의지할 때가 있어요. 아, 이거 아닌데 하나님 의지해야지. 내가 도와주는 거 한정이 있지. 나만 바라보게 하면 안 되지. 그래서 이걸 도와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할 때가 있는데, 아, 진짜 이 사람이 돕는 자가 없구나. 위로받을 데가 없구나. 아, 오죽하면 나도 별거 해주는 게 없는데 나한테 이렇게 의지를 할까? 진짜 내 목소리만 들어도 이렇게 힘이 난다고 할까? 진짜 이 사람이 도와주는 자가 없구나. 그럴 때 저도 힘들지만 진짜 그 사람을 놓고 기도하고 작은 시간이라도 쪼개서 그 사람과 상담을 하고 그 사람과 전화하고 그렇습니다. 진짜 우리가 이렇게 사람을 살리는 일, 그 일에 힘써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언약을 잡고 하는 작은 헌신이 사람을 살리는 일이에요. 어제도 우리 유아 유치 영어 선교원 모임을 가졌어요. 아이들이 참 좋아하는 걸 봤어요. 아이들이 뭐라고 하냐면 집에 가기가 싫대요. 집에 가기 싫어. 교회가 좋아. <laughs> 집에 가기 싫어. 뭐 애들이 예배 가운데 막 영적으로 살아나고 막 충만해져서 그런 건 아니죠. 아직은 노는 게 재밌고 함께 이렇게 모여서 찬양하고 하는 게 즐겁고 그런 거죠. 근데요, 그걸 위해 엄마들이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밥하고 뭐 준비하고 그러는 겁니다. 진짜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금토일 시대 하나님, 우리 교회 청소년 렘넌트들을 주께서 눈을 열어주시고 참된 기도를 알게 하시고 진짜 내가 시대에 살릴 증인이다. 진짜 전도를 일찍부터 눈뜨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가 잠깐 기도해 주는데 이게 살리는 일이에요. 하나님은 예수 이름으로 언약 잡고 하는 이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이 피곤한 이 아침 새벽에도 나와 기도하는데 진짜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작은 헌신이 나를 살릴 뿐더러 우리의 후대를 살리고 우리 유아 유치 어린 아이들을 살리고 또 그 힘겨운 가운데 진짜 헌신하며 자녀를 믿음으로 길을 여는 부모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또 병든 중에 지금 고통하는 우리의 식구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을 놓고도 기도해 주십시오.
진짜 하나님 질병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계획을 찾게 하시고 그 질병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시는 능력이 현장에 전달되게 하옵소서. 모두 하나님 주신 증거로 증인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며 진짜 헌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어려움 당하는 사람, 상처받은 사람을 찾아가서 도와주고 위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수님 성경에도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나오죠. 모세가 어려울 때 장인 이드로가 도와줬어요. 또 이스라엘 백성이 어렵고 또 특히 정탐꾼이 죽을 위기가 있을 때 라합이 숨겨주고 도와줬죠. 또 다윗이 쫓겨다니면서 진짜 굶주리고 방황할 때 그때 아히멜렉 제사장이 도와줬죠. 먹을 것을 주고 무기를 주고. 또 예수님도 어디 무덤자리 하나 없을 때 아리마대 요셉이 다들 두려워서 외면할 때 자기의 무덤으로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일이 있었죠. 이처럼 진짜 우리가 가장 어려울 때 나도 살고 이웃도 사는 그런 기도. 진짜 우리 특히 오늘 보니까 12절 13절에 보면 재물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우리가 경제 부분에 있어서도요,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우리가 인정하고 이 재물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13절에 끝에 보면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경제적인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가 섬길 수 있어야 됩니다. 까딱하면 내가 돈을 섬기게 됩니다. 돈을 모으고 부유를 추구하고 진짜 경제적인 것을 쌓아 올리는 일이 내 인생이 그냥 돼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 경제는 하나님이 살리는 일에 쓰라고, 복음과 선교를 위해 쓰라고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돈을 모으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 주신 경제를 통해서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 이웃을 사랑하고 돕는 그 일을 위해 하나님 내가 헌물할 수 있도록 진짜 제 마음과 생각을 바르게 인도해 주십시오. 또 기도하는, 또 그렇게 인도받는 축복이 있기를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불의한 청지기가 있었으나 그가 고민 중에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주님은 그런 자를 그냥 불의하다고만 하지 아니하시고 지혜롭게 행했다 하셨습니다. 이렇게 불의한 자도 지혜롭게 자기와 남을 살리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 주시는 권능을 가진 우리가 나를 살리고 정말 이웃을 살리는 이 일에 힘써야 할 줄로 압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를 살리고 이웃을 살리는 기도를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주신 힘과 하나님 주신 건강과 하나님 주신 경제를 가지고 교회를 살리고 이웃을 살림으로 내가 축복을 받고 나의 산업의 문이 활짝 열리는 응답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로 말미암아 우리와 우리 후대가 정말로 시대적인 응답을, 산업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능히 이루실 약속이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